이 번 그래프는 일단은 분자가 차수가 더 커. 일 번은 분자가 차수가 더 작아 상관없는데 이건 먼저 대분수로 고치고 시작을 하는 거야. 요건 좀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대분수로 고쳐보자. 분자를 분모로 나눠. 그럼 x 들어가고 두 개 빼주면 또 이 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여서 사가 나와. 그래서 얘를 먼저 어떻게 바꾸냐면은 대분수로 고칠 때 분모는 똑같고 분자가 사고 몫이 요 뒤에 붙어 있어야 돼. 요런 꼴로 먼저 만든 다음에 우리 이제 그 다음에 점근선을 찾기가 얘는 좀 쉬워. 알겠어? 분모가 영 되는 x값이 점근선의 x좌표고 얘가, 얘가 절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얘도 절대 y는 x 플러스 이가 될 수 없어. 이게 점근선이 되는 거야. 요렇게 찾는 거 좀 연습해. 그리고 우함수 기함수는 따질 필요 없고 정의역은 x는 일이 아닌 모든 실수야. 어차피 점근선 때문에 가능할 거야. 그리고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보자. 미분할 때 얘 말고 얘로 미분해볼게. f prime x는 분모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면 영이야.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하면 일이니까 여기는 미분하면 일 이렇게 나와. 그리고 통분해보자. 영 되는 값을 찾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얘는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에다가 얘 더하니까 마이너스 삼. 그래서 인수분해. 영 되는 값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 다음에 에프 투 프라임 x도 해보자. 또 그냥 얘로 할 거야. 알겠지? 근데 얘로 할 때는 이렇게 바꿔서 해보자. 미분하기 좀 편하게. 얘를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 승. 알겠지? 요거는 일은 어차피 미분하면 영이니까. 그래서 미분해주면은 앞으로 툭 떨어져서 팔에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이야. 그래서 다시 쓰면은 x 마이너스 일에 세제곱분의 팔이 되는 거야. 속미분해서 어차피 일이니까 얘는 미분해서 영인 거야. 이걸로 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아서. 근데 얘는 영 되는 값 없어. 그러니까 에프 투 프라임 x는 영 되는 값 없어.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근데 좀 쉽게 그리는 방법은 점근선을 먼저 표시해놓고 그리는 게 제일 좋아. 일단 표도 한번 그려볼게. 영 되는 값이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일에서는 정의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생각은 해줘야 돼. 이렇게 놓고 일단 x고 하나는 마이너스 일 땡땡땡 가서 일도 가고 그 다음에 삼. 조금 더 연장해서 그려야겠다. 한 개가 더 필요하네.
음, 요렇게 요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f prime x고 얘는 에프 투 prime x고 얘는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f prime x가 영 되는 값이 마이너스 일하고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정의되지 않아. 알겠지? 뭐 가로 이렇게 쓰면 돼. 정의되지 않는 건 여기는 쓸 필요 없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봐볼게. 일단은 마이너스 일보다, 그러니까 일보다 작은 값 대입하면 여기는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항상 음수가 나와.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인 거야. 여기는 플러스인 거야. 그치? 일보다 큰 값 대입하면. 그러니까 일단 그것만 바뀌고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값 대입해보자. 얘는 항상 양수니까 신경 쓸 거 없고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음수 음수여서 양수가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음수가 되겠지. 근데 여기 좀 조심해. 일보다 큰 이 대입하면 음수 양수니까 또 음수가 돼. 그치? 얘는 삼보다 큰 거 대입하면 양수야. 대입해보면 알아. 그럼 얘네들은 그 값이야. 대입을 해보자. 여기다가 넣어주면 돼. 뭐 여기다 넣든 상관없어. 여기다 넣자. f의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f의 삼은 삼에서 일 빼니까 이분의 사여서 이에서 오니까 칠이 나오겠네. 그럼 여기가 칠이 될 거야. 이제 그리고 그래프 개형 생각해 봐야 돼. 일단 얘는 증가하면서 위로 볼록 이렇게. 그치? 얘는 감소하면서 위로 볼록. 얘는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면서 아래로 볼록. 얘는 증가하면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모양이. 그리고 점근선이기 때문에 굳이 무한대로 할 필요 없는 게 여기다가 생각해봐. 플러스 무한대로 가면 분자가 차수가 더 크니까 당연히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분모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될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계속 올라가고 계속 내려간다는 거야. 일일 때도 원래는 해야 돼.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근데 이런 점근선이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다가가는 선이야. 그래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은 얘는 지우고 여기다 그릴게. 음, 그럼 얘는 우리가 마이너스 일, 일일 때 마이너스 일, 요 점 찾고 그 다음에 얘는 삼일 때 요 정도라고 하면 되겠지? 삼일 때 너무 큰가? 여기가 삼 이 정도 되겠다. 삼일 때 칠이라고 해보자. 음. 요 점을 지나. 그리고 이제 점근선은 표시해줘야 돼. 점근선은 완전 다른 색으로 표시해줄게. 일단 x는 일은 점근선이야. 그치? x는 일, 이게 점근선 표시하고 하나 더 있어. 점근선. y는 x 플러스 이. 근데 y절편이 이일 거고 여기 이. 그 다음에 x절편이 마이너스 이일 거야. 그래서 직선 그리게 되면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이렇게 먼저 점근선 그려놓고 가야 얘가 훨씬 더 쉬워. 그럼 이제 그래프는 다 된 거네. 근데 문제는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오인데 여기가 칠이 아닌가 보다. 아, 더 위로 그렸어야 된다. 그럼 얘를 조금 내리자. 어쩔 수 없이. 선생님 그래프를 조금 더 내려서 그릴게. 조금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아, 너무 안 맞는데 비율이 안 맞아서 그래. 그러면 그냥 비율을 맞춰서 다시 그려보자. 그게 더 낫겠다. 그냥 정확하게 맞춰서 좀 작게 나오더라도 좀 크게 그리려고 이렇게 그렸더니만 오히려 하나도 안 맞아. 그냥 그대로 맞춰서 할게. 여기가 한 칸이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가 또 마이너스 일에서 요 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여기 지나야 된다. 그래서 요 점이 삼 콤마 칠. 음, 요렇게. 그리고 이제 지나는 점 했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점근선 x는 일하고, 그치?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이 지나는 요거. 음, 요렇게 그리면 딱 맞네. 처음부터 비율을 맞췄어야 돼. X 플러스 이고 얘가 x는 일, 점근선 찾았어. 그리고 이제 그래프 모양을 따라서 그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다가가게 그리면서 이렇게 그려지고, 그치? 얘도 지금 위에서 그려져. 좀, 좀 좁아. 이렇게. 아이고. 음, 극값 나오는 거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쌍곡선이야. 알겠지? 유리함수니까. 그러니까 조금 모양은 니네가 잘 안 보일 수는 있는데 선생님이 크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조금 크게 작게 했더니만 여기가 너무 위로 올라가기는 했어. 하지만 그래프 개형은 이런 식이라는 거야. 그걸 봐야 돼.